이번 연휴엔 어디 가면 좋으려나? 뭐야? 여긴 어디야?
놀러 갈 계획은 있고 고마운 분들 찾아뵐 계획은 없는 건데. 내가 하나 만들어줄까요? 엿설릴 계획. 그게 싫으면 고마운 마음 곁에 일리 있는 회복력 광동 경옥고.
엄마 아빠 건강하시죠? 아, 쎄한데?
하여튼 그 자식이라 하는 것들이 그 입으로만 하면 건강이 챙겨지요? 여 뼛속까지 제대로 좀 알려드려라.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위한 일리 있는 회복력 광동 경옥고.
요즘은 회복력이 중요하다던데 대충 하나 고르면 되겠지? 또야?
대충 회복력 회복력 하니까 다 같은 회복력으로 비요. 사이즈가 다르잖아. 대한민국 판매 1위의 일리 있는 회복력 광동 경옥고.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뭔지 잘 생각해가 일리 있게 행동합시다. 경옥고 중 첫 번째로 허가받은 일리 있는 회복력 광동 경옥고. 오랜 바보로 삽시다. 가족밖에 모르는 바보.